입술 각질 때문에 고민이라면 일 플러스 일 몽디에스 아워스킨 립밤이 정답입니다. 자극적이지 않은 부드러운 제형으로 민감한 입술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고농축 보습력으로 입술 건조와 찢어짐, 주름까지 케어해주며 촉촉함이 오래 지속되어 아침부터 밤까지 부드럽고 건강한 입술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발리며 각질 제거 효과가 뛰어나 입술이 한층 매끄럽고 부드러워진다는 후기가 많아요. 향이 없어 누구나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하며 휴대하기 좋은 사이즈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하기에도 좋아 선물용으로도 적극 추천합니다. 메이크업 전에도 잘 어울려 자연스러운 입술 표현이 가능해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